뭐가 우스워요?
네가? 투우서 모양 맵시를 내꾼 그래?
흥, 별로 예쁘지도 않군.
괜히 그러지 마. 버티어봐야 속마음은 안 그럴걸? 그건 억지거든. 내가 온 날부터 충동을 억제하려고 했지. 내가 예쁘지 않다는 둥 하면서 말이야. 햇살이 따갑지 않아? 흙 속에서 타는 것 같지 뭐야. 자연의 힘이 에번의 속에서 불타오르게 하거든. 자라고 싶은 욕망을 북돋아 뭔가 다른 것이 되게 하려는 거지. 거기 합쳐버리면 결국 자신의 것이 되고 커가는 거야. 나무처럼. 저기 느릅나무처럼 말이야. 하느님이 우리한테 아들을 점지하실지도 모르죠.
나하고 당신 사이에 아들 말이오?
당신은 아직도 정정하신걸요. 문제 없어요. 전 알 수 있어요. 왜 그렇게 유심히 보세요? 여태 그런 생각을 못 하셨소? 난 늘 그 생각을 해왔는데. 정말이에요. 그렇게 되길 빌었어요.
빌었다고? 아들을 낳으려고 말이지.
그럼요. 아들을 낳고 싶어요.
그렇게 된다면야 하나님의 은총이지. 이 고독한 늙은이한테 내려주는 축복이고 말고. 그렇다면 당신을 위해서 무언들 아끼겠소. 청하기만 하면 돼. 무엇이고 마음먹은 걸 말이오.
그럼 나한테 농장을 물려주시겠어요? 어린 것도? 그 애는 당신 아들이기도 해.
차라리 태어나지 말았으면 좋았을 것을. 지금 당장 죽여버리는 게 좋아. 다시는 보지 않겠어. 그것 때문에, 그게 생겼기 때문에 모든 것이 변하고 만 거야. 계획적으로 도둑질을 하게 된 거지.
내가 에번을 사랑한 걸 믿어? 아기를 낳기 전에 말이야.
믿었지. 벙어리 황소처럼.
그런데도 이젠 안 믿겠다는 거야?
거짓말이나 하는 도둑을 믿으라고?
그럼 전엔 정말 사랑했단 말이지.
그래. 그런데 당신은 날 속였어.
이젠 날 사랑하지 않는군.
미워한다니까 그래?
그래서 서부로 가겠다고 날 남겨놓고 아기가 태어났기 때문에.
부엌에서는 양초를 켜놓은 식탁 앞에 에번이 두 손으로 턱을 괴고 무표정한 야윈 얼굴로 앉아있다. 그의 옆마루에는 여행용 손가방이 놓여있다. 잠시 뒤 애비는 부엌으로 들어와 에번에게 뛰어가서 그의 목을 끌어안고 거칠게 키스한다. 그는 뻣뻣이 냉정하게 있다. 그는 똑바로 앞을 바라보고 있다.
지웠어. 내가 그렇게 하겠다고 했지. 에번을 사랑한다는 걸 증명했단 말이야. 누구보다도 사랑해. 그러니까 다시는 날 의심해서는 안 돼요.
무슨 일을 저질렀건 이젠 소용없어.
그런 소리 하지 마. 키스해줘요. 일을 끝냈는데 키스해줘야지. 날 사랑한다고 해줘.
아무 애정 없이 키스한다.
이건 작별 인사야. 금방 떠날 테니까.
안 돼, 안 돼. 이젠 가면 안 돼.
자, 그만 갈까?
기다리세요. 에번, 사랑해.
당신을 사랑하오.
그는 키스한다. 에번은 애비의 손을 잡는다. 그는 뒷문으로 나간다. 에번이 대문 옆에 서서 해돋는 하늘을 가리킨다.
해가 뜨는군. 곱지 않소?
곱군요.
그들은 잠시 동안 황홀해서 올려다본다. 부러운 듯이 농장을 돌아본다. 부하들에게.
거참, 근사한 농장인데 이런 거나 차지해 봤으면 좋겠군.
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